류혜영 씨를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티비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로 대중에게 각인된 배우 류혜영 씨는 주인공 심은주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시선 동일하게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. 극중 전직 편집 디자이너로 큰 프로젝트를 맡으며 승승장구했지만 건강과 인망을 모두 잃고 셀프 휴직녀가 되는데요. 민석을 통해 셀프 인테리어에 눈을 뜨면서 자신의 삶을 회복해가는 역할로 공감과 또 힐링을 선사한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류혜영 씨는 잠시 자리에서 기다려주시고요. 다음은 류혜영 씨와 김재영 씨 이 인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김재영 씨 무대 중앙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두 분은 자취방에서 함께 치킨을 뜯을 정도로 허물없는 십구 년차 남사친, 여사친 관계인데요. 네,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릴게요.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감정 변화를 겪게 되는지도 크게 기대가 됩니다. 네, 가운데 정면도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어, 두 분 이 극 중에서 남사친, 여사친으로 나오시니까 좀 그런 포즈를 좀 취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떤 포즈가 좀 괜찮을까요? <laughs> 친해 보이는 네, 그런 모습으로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. 네. <laughs> 네, 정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 두 분이 어떤 케미를 선보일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오른쪽도 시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가운데 부탁드리고요. 네, 우측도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요, 어, 은주의 방 잘 되길 기원하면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면서 포즈를 좀 취했으면 좋겠는데요. 왼쪽부터 제가 은주의 방 파이팅 하면은 파이팅 포즈를 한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. 은주의 방 파이팅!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가운데도 은주의 방 파이팅! 네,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. 은주의 방 파이팅! 네, 이렇게 보내드리긴 좀 아쉬워서 손하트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왼쪽부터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손하트요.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. 네, 여러 가지 다양한 손하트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, 각자 다양한 귀여운 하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네, 가운데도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.